강철부대W의 곽선희가 동성 연인과 결혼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11월 뉴욕에서 혼인 서약을 할 예정이며 현재 동거 중입니다. 지난 26일 유튜브 채널 생방송 여자가 좋다에 공개된 영상에서 곽선희가 자신의 연인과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들은 어떻게 만났는지에 대한 질문도 받았습니다. 곽선희는 나는 모델과 마라토너로 활동 중이며 연인은 서울의 F&B 회사에서 일하는 30세 일반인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들의 첫 만남은 자주 가던 빵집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는 결혼에 대한 빠른 계획에 대해 주변의 우려를 언급하며 우리도 남녀 커플처럼 결혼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결혼이란 단어가 점점 자연스럽게 다가온다고 말했습니다. 곽선희는 뉴욕 마라톤에 참가 후 현지에서 혼인 서약을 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후 제주도에서 웨딩 촬영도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는 같이 살고 싶고 우리를 닮은 아기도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결혼을 꿈꾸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그들의 행복한 미래를 상징합니다. 곽선희는 SNS를 통해 사랑의 용기를 가지시길 바란다고 말하며 동성 커플로서의 사랑의 권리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행복할 권리가 있다고 강조합니다.